자, 풍광 정말 좋죠. 아, 임하댐 한 골자리를 찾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최상류권으로 조사님들 앉아서 낚시하고 계시는데 다들 어, 몇 수씩 하셨습니다. 저도 여기 옆 조사님께 양해를 구하고 이 자리에 앉아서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아, 붕어 좋네요. 와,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는데, 야, 뭐 허리급 되겠습니다. 어, 괜찮은 놈 나와주네요. 야, 뭐 시작부터 붕어 좋습니다. 와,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는데요. 야, 삼십사. 와, 임하댐 붕어 예쁩니다. 특히 이곳이 어, 낮낚시가 조금 더 잘 된다고 하는데요. 지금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서 대편성 하는데 조금 어렵습니다. 근데 뭐 대편성 하다 보니까 찌가 찌가 그냥 사라지네요. 안녕하십니까, 보통의존재입니다. 하, 전 지금 임하댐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유튜브 시작하고 임하댐에서의 낚시는 처음인데요. 아, 최근에 배수기로 인해서 저수지 조황이 좋지 못합니다. 그래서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아, 최근에 내린 비로 이 댐 수위가 조금씩 오르는 것을 확인하고 아, 이 임하댐으로 출조를 했는데요. 아, 이것도 만만치는 않습니다. 오늘 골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서 아, 대편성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. 아, 저는 어느 한 골자리의 최상류권에 해당되는 구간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최근에 뭐 조황이 조금 있는지 조사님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비교적 조금 조용하게 아, 낚시를 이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아, 대편성하면서 그 지렁이를 한번 달아 던져 보았더니 잡입질도 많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 이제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삼십사 센티미터 월척 붕어였고요. 아, 이것이 붕어가 나오면 붕어 생긴 것도 아주 예쁘고, 그리고 아, 월척급 이상의 붕어가 곧잘 낚인다고 하는데요. 아, 저는 댐 낚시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, 제가 그냥 이제 저수지나 강계에서 대물 낚시하는 스타일대로 오늘 좀 다대편성을 했는데 관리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댐이다 보니까 대류도 조금 음, 있고요. 그리고 오늘 바람도 심하고 또 어, 글루텐 집어 낚시를 할 생각인데 야, 이거 한번 해보고 어, 대가 너무 많다 싶으면 좀 대수를 줄여서 그렇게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뭐 맞은편에도 그렇고 제가 지금 앉은 곳 좌측편도 그렇고 우측편 뭐 할 거 없이 조사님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. 자, 이제 어, 해가 정면으로 넘어갔어요. 바람도 조금 약해지고 있는데요. 자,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빠른 집어를 위해서 어, 라이어 스피드 밑밥 좀 뿌려주겠습니다.
야, 바람 불어서 지금 입질 파악이 힘든 와중에도 한 수 나왔습니다. 삼십, 삼십육 점 오 <laughs> 허리급 붕어입니다. 어우, 좋다. 붕어 힘이, 초반 힘이 좋아요. 역시 댐 붕어라서. 와, 저 보이십니까? 징거미가 엄청 큰 녀석이 있네요. 아, 아까 옥수수 미끼 한번 넣어봤는데 이 징거미 녀석들이 완전 이 옥수수를 계속 갉아먹더라고요. 저게 지금 저렇게 보여도 제 새끼손가락보다 훨씬 더 큽니다. 와, 이런 녀석들이 있구나. 입질 너무 없어서 휴대폰 보고 있는데 자동방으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삼십삼 정도 되는데요. 이 녀석 제가 보기에는 수달한테 한번 물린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랑 알겠어 알겠어. 반대편이 이렇게 이렇게 다쳤죠. 어, 이 녀석 바로 아, 알겠어 알겠어. 아우, 아파합니다. 아이고, 그래 그래, 보내줄게. 가라.
아, 풍경도 좋고 날씨도 좋아서 앉아만 있어도 힐링됩니다. 아, 이렇게 우측까지 해서 어, 조사님들 꽉 차 있었는데 많이 빠졌어요. 좌측도 그렇고 고기 안 나온다고 어, 많이들 철수하셨는데요. 지금 음, 아침이 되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상류 방향으로 이렇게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이 불면서 물색도 조금 살아나고 하는 것 같은데 아, 조금 더 앉아 있어 볼게요. <laughs> 지금까지 세 마리 손맛 봤는데요. 야, 그걸로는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. 아, 오전장 끝까지 보고 저는 철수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나온다. 와, 완전 살짝 걸렸어. 아, 어우, 붕어 예쁘죠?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한 삼십, 한 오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아, 결국 한 마리 나온다. 사이즈는 한 삼십육 정도 되네요. 야, 요 지렁이랑 지금 글루텐 쓰고 있는데요. 어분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붕어 좋아요. 와, 옆에 내림하시는 분들 한 수 잡으셨습니다. 그림이 진짜 멋지네요. 아, 예술 대 예술. 와, 와, 따. 찌를 완전히 몸통까지 급하게 올리더니 가져가더라고요. 아, 이 바람에 <laughs> 붕어가 나옵니다. 바람 타고 붕어가 들어오나 봐요. 아, 아, 또 붕어 좋다. 자, 이 녀석은 지렁이 먹고 나왔네요. 사이즈는 다 비슷해요. 한 얘도 한 삼십오쯤 될 것 같죠. 자, 아, 좋습니다. 붕어 깨끗합니다. 역시 밝을 때 잡는 붕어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삼십오 나오죠 딱. <laughs> 제 눈이 잡니다. 아, 예쁘다. 자, <laughs> 아, 놓쳤어. 씨. 아, 이건 뭐 바다도 아니고 파도가 치네요. 더 이상은 낚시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어제 오늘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. 그런 와중에도 아침장에 붕어, 어, 월척 두 마리 더 만났고요. 아유, 바람 때문에 조금 아쉽네. 그래도 뭐 바람 타고 붕어가 들어온 거라고 생각하고. 와, 자, 이제 그만 철수하겠습니다. 아, 장난 아니네요 진짜.
자, 하룻밤 임하댐에서 낚시를 즐겨봤는데요. 어, 저는 어떻게 보면 댐 낚시는 초보에 가깝습니다. 경험이 적어요. 근데 여기 어제 현지인 분들한테 어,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그래도 뭐 나름 월척 다섯 마리로 선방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한 마리는 어제 대책하다가, 아니다 아니다 한 마리는 어제 상처가 너무 심해서 보내줬고요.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아침에 살림망에 넣다가 떨어뜨렸어요. 자, 제가 하던 낚시 방식은 댐 낚시에는 맞지 않죠. 아, 대수를 줄이고 조금 집어하는 방식으로 했더라면 아마 조과가 조금 더 좋지, 좋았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다음에 만약에 한 번 더 이 비슷한 기회에, 아, 이 임하댐을 찾게 된다면 제가 입질 시간대나 그 다음 입질 패턴 이런 것도 모두 다 파악을 해두었기 때문에 조금 더, 조금 더 많이 잡고 또 좋은 조과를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바람 때문에 힘들었어요. 뭐 바람 타고 큰 붕어들이 들어온다고 하지만, 아, 밤새 진짜 이 바람이 불어가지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자, 붕어 얼굴 한번 더 볼까요?
자, 요즘 같은 시기에 이렇게 허리급 이상의 씨알들로 어, 손맛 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. 자, 이 배수기 때 멋진 손맛 안겨준 임하댐 붕어 살던 곳으로 돌려보내주고 저도 집으로 가겠습니다. 어휴, 애들 산란 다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배가 홀쭉하네요. 많이 먹고 잘 살아라.